자, 오늘은 화법에 대해서 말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자, 화법에는 우리가 직접 화법이랑 그리고 간접 화법이 있어요. 우리가 직접 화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정말로 그냥 어, 따옴표 안에서 말하는 사람이 그대로 네, 바로 그냥 직접 말하는 것이 직접 화법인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음, 오늘 수업 없어? 라고 선생님이 대놓고 말하면은 그거는 직접 화법이고, 간접 화법은 그거를 들은 아이들이 다른 반에 가서 야, 우리 반 어, 선생님 수업 없대 라고 선생님이 한 말을 전달자의 입장에서 전달할 때, 그죠? 전달자의 입장에서 그 말을 듣고 전달할 때, 그럴 때 우리가 간접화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화법에는 어, 직접적으로 말을 하는 직접화법이랑, 그래서 쉽게 말하면 따옴표가 있으면 직접화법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따옴표 없이 그 했던 말을 들어서 전달할 때 쓰는 간접화법이 있어요. 자, 평서문이라는 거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어, 마침표에 해당되는 글을 평서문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 보면은 어, Jake said to me, I want to I want to invite invite you to my birthday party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I want to invite you to my birthday party 라는 요 말이 지금 여기에서 마침표로 끝났죠. 그죠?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평서문이라고 해요. 제이크가 말을 했어요. 그죠? 누구에게? 그렇죠. 나에게. 그러면은 제이크가 말하는 사람. 우리말로 조금 어렵게 말하면은 화자라고 그러죠. 그죠? 그 다음에 me가 듣는 사람. 그러면 우리말로는 조금 더 어렵게 청자라고 그러죠. 그죠? 자, 요거를 이제 제이크가 나, 나한테 말했는데 내가, 그죠? 나라는 사람은 결국에는 누구예요? 그렇죠. 말하는 제이크겠죠, 그죠? 내가 너를 내 생일 파티에 초대하고 싶어. 이 말을 듣고 이제 내가 밖에 나가서 다른 친구한테 이제 말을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제이크가 나한테 말했는데 걔가 나를 초대하고 싶대 라고 말을 어, 그 얘기, 따옴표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했던 말을 이 따옴표를 풀면서 말을 전달하게끔 바꿔주는 게 화법 전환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화법 전환을 한번 해보면은 제이크는 말했어 라고 제이크는 그대로 주어는 그대로 쓰면 돼요. 그런데 여기 눈에 보이는 said, 그죠? said는 화법에서는 화법에서는 tell, told로 바뀌어야 돼요. told. 그래서 화법 전환의 규칙이 있는데, 자, 첫 번째로, 자, 여기처럼 여기를 전달 동사라고 하는데 전달 동사가 say면 say를 그대로 쓰고 과거라서 said라고 해도 said를 그대로 쓰고 만약에 say 뒤에 to가 붙었다. 그러면은 say to는 바로 tell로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said to 과거가 됐다면은 tell의 과거니까 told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자, 요렇게 전달 동사를 바꿔줘야 돼요. 바꾸기. said to가 to가 붙어 있으니까 전달 동사를 told로 바꾸는 거죠. 그죠? 여기서 Jake told me 그대로 내렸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이 따옴표는 이제 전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없어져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없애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쉼표도 같이 없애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 있는 컴마도 없애고 여기에 있던 따옴표도 없애기 때문에 바로 I를 자 없애주면서 여기에 있는 대명사가 결국에 제이크가 말했을 때 I라는 거는 제이크 자신이죠. 그죠? 그래서 제이크가 남자니까 그거를 화법 전환할 때는 대명사를 상황에 맞게끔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I는 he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전달 동사가 시제가 뭐예요? 과거죠. 그럼 said to 과거였으니까 want는 현재 시제는 과거로 가야 돼요. 과거는 과거 완료로 가고, 그래서 he wanted 그 다음에 그대로 쓰면은 to invite 쓰고 여기에 you라는 것은 누구를 말해요? 그렇죠. 듣는 사람. 그지? Me가 돼요. 그 다음에 어디로 초대를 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렇죠. 내 생일 파티라고 했으니까 처음에 직접 화법 따옴표 있을 때 나는 누구였어요? 제이크였죠. 그죠? 그래서 대명사를 전달을 할 때는 대명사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to my birthday party는 to his birthday party로 바꿔줘야지 올바른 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말하면은 자, 제이크는 told, 그렇죠. To said to는 told me 여기까지 그대로 쓰고 따옴표랑 컴마는 없어지면서 여기 사이에는 사실은 원래 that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생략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원래는 that이 있다. 근데 that은 생략도 가능하다. 그래서 said told me he, 그러면 I는 말하는 주어였기 때문에 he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시제 일치를 위해서 현재 시제, 따옴표 안에 현재 시제는 앞에 있던 과거랑 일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wanted 그리고 그대로 쓰면 invite to invite me, 그 다음에 you는 앞에 말했던 듣는 사람이기 때문에 me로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도 시제 일치, 인칭 일치해서 바꿔주는 거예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